안녕하세요. 데이트 코스 추천해주는 남자 데추남 박승완입니다. 벌써 저희 네 번째 데이트 코스 추천 시간이죠. 잘 돌이켜보면 저희 첫 번째 데이트 코스 추천에서는 빡! 볼링장에 가서 재밌는 시간 가졌었고, 두 번째 시간에서는 미술작품을 함께 감상하는 시간도 가졌었죠. 그리고 바로 이전 시간에는 엘피 음악을 감상하는 시간 함께 가졌습니다. 이쯤 되면 사랑하는 연인과 행복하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계시겠죠? 오늘도 좋은 곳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보시죠. 고고! 고고! 이어서 누구? 오늘 추천해드릴 데이트 장소는 누구를 위한 곳이냐면요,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곳인데요. 향은 여러 향이 있죠. 장미꽃향, 라벤더향 같은 꽃향도 있고, 여러 음식과 같은 된장찌개, 생선과 과일 이런 향도 있겠지만, 특별히 오늘 추천해드릴 곳은 커피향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차를 뽑았지만 마땅히 드라이브 갈 곳을 고민이야, 고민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데이트 장소 추천해드릴게요. 그럼 이어서 어디? 오늘 추천해드릴 데이트 장소는 서울시 성북구 성북로 삼십일 길 육십오 번지에 위치한 조셉의 커피나무라는 곳입니다. 이름에서도 눈치채셨겠죠? 바로 이곳은 카페인데요. 근데 이 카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별다방이나 천사, 우리 가운데 천사? 이런 카페와는 약간 다릅니다. 카페 라떼, 아메리카노, 모카와 같은 커피도 물론 있지만요, 세계 여러 나라의 다양한 원두를 사용한 맛있는 이색 커피를 이곳에서 맛보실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콜롬비아 라 카나다, 코스타리카 따라주 에스에이치비, 엘살바도르 허니버번, 에티오피아 이르가짜페 지원, 에티오피아 코케. 이름만 들어도 새로운 이 다양한 나라의 다양한 커피를 향과 함께 즐겁게 맛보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성북 스카이웨이 한켠에 위치해 있어서 연인과 함께 자유롭게 골목길을 드라이브하다가 잠깐 들려서 서울의 멋진 풍경을 감상하시면서 차를 맛보는 시간, 향을 맡는 시간, 정말 즐겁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이 카페는 마치 공방처럼 여러 가지 아기자기한 소품이 구석구석 놓여 있습니다. 예쁜 그림이 그려진 접시나 잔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인형들 그리고 조각들이 구석구석 배치되어 있거든요. 함께 하나하나 감상하시면서 어떤 그림이 아름답고 어떤 조각이 예쁜지, 어떤 느낌이 전해지는지 확인하는 시간, 감상하는 시간 가지면 정말 좋겠죠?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이곳은 이 층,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층, 삼 층 각각 테라스가 준비되어 테라스에 나가서 커피를 마시다 보면 시원하게 바람도 같이 느끼실 수 있고요. 저 멀리 산의 능선과 아기자기한 예쁜 건물들도 함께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곳을 방문하시는 첫 번째 손님이 계산하는 값은 항상 어려운 아동들을 위해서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월 첫째 주 금요일은 하루 판매액의 전체를 기아들을 위해서 사용된다고 하니까요. 커피와 더불어 좋은 일을 꿈꾸는 커플이시라면 같이 방문하셔서 의미 있는 시간 함께 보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제가 이곳을 방문했을 때 가장 감명 깊었던 것은요, 카페 입구에 시가 적힌 그림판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시는 아무래도 사장님 부부께서 쓰신 시 추측이 되는데요. 그 시가 너무 아름답고 감상하기 좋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준비해왔습니다. 제목, 어느 가을날. 가을날 새벽 내음이 창문 사이로 흘러들어오고 진홍색 맨드라미가 하얀 식탁보 위 십자고상 옆에 놓여있네. 부스스한 모습으로 잠옷을 입고 커피를 내리는 사랑하는 이. 진한 커피향은 금세 부엌 가득이고 나는 풀꽃이 그려진 찻잔을 들고 커피를 마신다. 새벽 공기 향과 코끝의 커피향의 조화는 가을날의 시가 되고 잔잔한 미소를 머금게 한다. 그리고 우리 부부 서로 바라보는데 아침 햇살에 눈이 부시다. 김향신. 정말 부부의 사랑하는 마음과 아름다운 아침 풍경이 상상되죠? 그런 행복을 함께 하실 수 있는 조셉의 커피나무 방문해 보시면 어떨까요? 좋은 향을 맡으면 마음도 기뻐지고 그 공간에서 느끼는 기분도 더 한결 좋아진다고 하죠. 연인과 함께 방문한 카페에서 부드러운 커피와 함께 세계 여러 나라의 향을 즐기시면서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 또 다른 데이트 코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